안녕, 부산갈매기 선생님이다. 자, grammar 60, too to, enough to. 완전 쉬움. 자, too 뒤에 형용사랑 부사가 오고 to 부정사가 옵니다. 얘네는 뜻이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to 부정사 할 수 없다 이렇게 외우면 돼. 중요한 거 뭐뭐 할 수 없다. 왜? 왜 중요하게? 얘는 문장 안에 부정어가 있어 없어? 없어. not이나 never 같은 게 없어. 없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무슨 문? 부정문. 시험에 잘 나오겠지. 예를 들어봐. I was too nervous to say something. 자, 나는 너무 긴장을 해서 어떤 것도 말할 수 없다. 이 말이지. 자, 왜 선생님 시험에 잘 나온다고 했게? 여기 not 들어가거나 never 들어가서 쓸 수 있어? 없어? 땡땡. 이렇게 쓰면 안 돼. 알겠지? 얘 자체가 부정문이야. 밑에 형용사 부사 enough 더하기 to 부정사. 얘는 뜻이 to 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 부사 하는 거야. 근데 얘는 시험에 어떻게 나오게? 얘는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enough 앞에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야 돼. 예를 들어서 this book is easy enough to read 이렇게. 그래서 외울 때 어떻게 외우면 좋냐면 형 enough라고 외우면 돼. 그지? 근데 선생님 혹시 명사가 들어가면요. 명사는 enough 명사 이렇게. 그 순서 외우겠어? 형 enough, enough 명사. 오케이? 자, I was too nervous to say something. 자, 나는 너무 긴장해서 어떤 것도 말할 수 없었다. I was so nervous. 그래서 얘를 문장으로 바꿔버리면 I couldn't say anything 이렇게 되는 거지. 조심해야 되는 거는 시제를 맞춰줄 것, 과거면 과거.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어떻게 외우라고 하냐면 so that can't 뭐 이렇게 외우라고 하잖아. 그지? So that can't. Can't에서 조심해야 될 건 시제 맞춰주기. Her smile was calming enough for me to gain confidence. 그녀의 웃음은, 미소는 calm, 고요했다. 뭐 할 만큼 충분히? 내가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. 그지? 아까 형용사가 앞에 온다고 했지? 말이 길어지면 문장을 자르면 쉬워. Her smile was so calming. 자, 그녀의 웃음은 너무 calming, 고요해서 that I gained confidence. 나는 그 자신감을 얻었다. 자신감. 여기에 뭐 could 써도 되거든. could 쓰고 이렇게 ed 없어도 되거든. 뭐 이건 상관없이 알아서 쓰세요. 조심해야 될 거는 시제 맞춰줄 것. 과거면 could 써줄 것. 오케이? 요까지.